이번 책은 채만식의 태평천하입니다. 채만식의 소개 부분은요, 전국 국어교사 모임이 지은 채만식을 읽다 부분을 보면요. 채만식은 천구백이 년 익산과 군산의 중간쯤 되는 자그마한 마을 임피에서 태어나서 열다섯 살 때까지 그곳에서 살았다고 하는데요. 마을 앞뒤로 만경강과 금강이 흐르고 그리고 만경평화가, 평야가 보이는 곳이었는데요. 그 교육열이 높았던 아버지가 그 자식들을 서당에 보내 한문을 익히게 했고요. 그 다음에 막내였던 이 채만식도 열일곱의 나이에 서울에 있는 그 중앙고등보통학교에 입학하고, 그 다음에 졸업 후 그 일본 와세다 대학 부속 그 제일 와세다 고등학원 문과에 졸업했으나 그 관동 대지진의 영향과 그 어려워진 집안 형편으로 천구백이십삼 년 학업을 중단하고 귀국해서요. 그 천구백이십사 년 그 경기도 강화 사립학교의 교원으로 있을 때 그때 세길로가 그 조선 문단에 추천되어 문단에 등단했고요. 그리고 천구백이십오 년 동아일보 정치비, 정치부 기자로 활동하다가 삼십삼 년에 조선일보로 직장을 옮기고요. 그리고 그 단편 레디메이드 인생을 내놓아 풍자 작가로 주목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채만식은 그 일제의 검열을 따돌리며 그 따돌리기 위해 더욱 은밀하고 세련된 풍자 기법을 개발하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나온 것이 바로 그 조선일보에 연재된 장편소설 탁류, 그리고 그 천구백삼십팔 년에 또 다른 대표작 바로 이 천하, 이 태평천하인데요. 태평천하가 처음에는 그 천하태평춘으로 조광에 연재됩니다. 그 천구백삼십구 년에 독서회 사건으로 구속된 이 채만식은 날이 갈수록 포악해지는 일제의 탄압 때문에 체념 섞인 비관주의로 기우는데요. 그는 이 사건 이후 신변을 살피거나 과거를 돌아보는 내용의 작품들을 주로 내놓고요. 이때부터 친일 글쓰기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천구백사십 년부터 시작한 그의 친일 글쓰기는 그 사십사 년 시월 오일부터 사십오 년 오월 십칠일까지 연재된 여인 전기를 마지막으로 마무리되었고요. 그래서요, 이 책에서는 그 천구백사십팔 년 채만식은 그의 소설 민족의 죄인을 통해 친일 활동을 회개하고요. 채만식의 회개가 그 친일 활동을 지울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작품을 통해 친일을 반성한 유일한 작가라는 면에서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평생 그 집 한 채 마련하는 것이 소원이었던 이 채만식은 고향에서 멀지 않은 그 지금의 그 익산, 익산의 집 한 채를 마련했으나 그 무리한 집필로 폐결핵이 악화되고 그 다음에 또 이를 치료하기 위해 쓴 치료비 때문에 집을 처분한 후 작은 초가집으로 이사했고요. 그 육이오가 일어나기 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십일일 들꽃과 함께 화장해달라는 유언을 남기고 마흔아홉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가 그 유언처럼 남긴 그 부분을 한번 보면요. 그 원고지 이십 권만 보내주시게. 내가 건강이 좋아져서 글이라도 쓰려고 하는 것 같이 생각할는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네. 나는 일평생을 두고 원고지를 풍족하게 가져본 적이 없네. 이제 임종이 가깝다는 예감이 드는 나로서는 죽을 때나마 머리맡에 원고지를 수북히 쌓아보, 쌓, 수북히 놓아보고 싶네. 자, 시인 장영창에게 남긴 편지의 일부분이라고 하는데요. 그가 원고지를 곁에 두고 그 눈을 감고 싶다는 그의 유언은 그가 끝까지 작가로서 살고자 했던 그런 의지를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는요, 그 천구백이십사 년 단편 세길로부터 천구백오십 년까지 소설, 희곡, 평론, 수필 등에서 천여 편의 작품을 저술했다고 합니다.
자, 이번 작품 이 태평천하는 우리가 보통 그, 어, 풍자문학 하면 그 연암 박지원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 근데 연암 박지원은 한문으로 쓴 작품이고요. 그러니까 한글로 나온 그 작품은 가장 우리가 손꼽는 작가가 바로 이 채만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채만식 작가가 막바지에 친일을 했지만 그러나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 국어, 전국 국어교사 모임에 지은 이 채만식을 읽다 보면 보면 그는 친일을 한 작가이다. 비록 반성의 글을 썼다고 해도 이는 지워지지 않는다. 그러나 친일을 했다고 해도 그의 풍자 또한 지워지지 않는다. 끝끝내 작가이고 싶었던 채만식의 소설은 지금 읽어도 재미있다. 그리고 서늘하다. 일제강점기를 해방 직후를 생생하게 풍자한 그의 작품을 읽으며 어떻게 사는 것이 현명한지를 생각해보면 좋겠다. 이렇게 저도 이 작품을 읽으면서 그런 착잡한 여러 가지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자, 이 작, 이 지금 이 태평천하는요, 그 하루 동안에 일어난 일들이 각각의 그 장면과 그다음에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을 그렇게 망라해 쓰고 있는데요. 지금 그 이때가 그 일제 그 지배를 받는 그러한 현실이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현실을 그 풍자와 반어투의 그러한 문체로 써 내려가는데요. 이 이야기는 그 오 대에 걸친 가족사를 다룹니다. 이야기꾼이 우리에게 그 들려주는 그런 형식인데요. 그 작가를 대신해서 독자에게 각각의 등장인물들의 행동과 내면의 심리까지 마치 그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설명을 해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 남도의 사투리와 그 다음에 그 걸쭉한 욕, 그런 게 진하게 들어있고요. 그런 것들이 판소리를 연상시키게 해줍니다. 저는요, 그 이천삼 년 작품 그 이준익 감독의 황산벌, 전 그 영화와 여러 장면들이 오버랩되기도 했는데요. 그, 그 거시기 머시기를 비롯한 그 진한 욕의 첫 장면부터 눈이 휘둥그레지기도 했던 그 영화 있잖아요. 그 계백과 김유신의 황산벌 전투를, 전투를 다룬 그 오천 대 오만이라는 그래서 저는 그때도요, 그 계백의 그 황산벌 전투를 코미디로 끌어올린 그 착상 자체만으로도 기억에 남는 영화인데요. 그 코미디 영화가 생각나기도 했습니다. 그 채만식의 이번 작품에서요, 그 유머를 사용한, 유머를 사용하여 직접적으로 비판하지 않고 그 유유자적 그 전지적 이야기꾼인 화자를 등장시켜 독자를 책에다 붙들어 매놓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그 영화와 그 함께 연상을 시켜줬다고 할까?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남도의 사투리와 그 다음에 그 욕을 그 물씬 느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러한 장면들이 특히 그 며느리 고씨와 그 시아버지 윤직원 영감의 싸움에서도 진하게 배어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맨 끝장면에 그 끝장면에서 보면 진짜 그 우리가 그 이런 풍자 문학이 주는 어떤 골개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 채만식 작품의 이 풍자와 이 반어적인 문체가 상당히 그 압도되는 느낌을 많이 주기도 했습니다. 이 책은요, 그 윤직원 영감의 그 도덕적 결함, 그 몰입의적 그러한 성격, 그 다음에 그 가족의 어떤 도덕적 파탄과 그 몰락의 과정들이 아주 어떤 조롱을 섞어서 아주 능청스럽게 그렇게 이야기를 그 들려주는 것 같은, 그래서 웃으면서 듣다가도 또 저도 모르게 이런 그 반어적 풍자 속에서 식민지 현실의 아픔도 깨닫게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채만식의 풍자 문학에 압도되는 그런 느낌을 여러 번 받았습니다. 그러면요, 전 채만식 작가 아까가 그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그 처녀 작품이 있었다고 했으니까 이 작가에 대해서요, 그, 그 채만식을 읽다 그 부분에서 이 작가를 그 설명한 부분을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 평론가 김병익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경향문학에 동조하되 결코 카프 조직에 참여하지 않았으며 프로문학을 벗어나되 당대의 구조적인 모순의 현실에 정면으로 대결하며 발랄한 풍자정신으로 인간의 세태를 묘사하되 식민지 지식인으로서의 통철한 비판 정신을 잃지 않은 작가. 채용 채만식은 삼 대의 횡보 염상섭과 함께 삼십 년대 조선의 비극적인 상황을 가장 깊이 인식하고 근원적으로 비판하면서 진보의 신념을 끝까지 감추지 못한 대기의 지성인이었다. 이렇게요. 자, 글을 이 작품을 통해서, 이 태평천하라는 작품을 통해서 특히 그의 이 압도적인 바로 이 풍자적인 그리고 이 반어투의 이러한 문체들을 강하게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